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방학 동안 읽어두면 좋을 이 학년 일 학기 추천 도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추천하는 것은 아니고 이 학년 일 학기 교사용 지도서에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어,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어, 단원은 시를 즐겨요 라는 단원인데요. 여기서 추천해 준 책은 준치가시라는 책입니다. 백석 글, 김세연 그림의 책이고요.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은 시는 짧은 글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는 긴 글의 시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림책으로 되어 있어 학생들이 재미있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시는 가시가 없어 고민인 준치에게 가시를 나누어 주는 다른 물고기들의 마음이나 가시를 받은 준치의 마음 등을 상상하며 읽기에 적합합니다. 또 그림책 속의 그림과는 다르게 학생이 시를 읽고 떠오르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려보는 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그림책의 삽화 역시 삽화가가 시를 읽고 떠오르는 장면을 그린 것임을 설명해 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내용은 가시가 없어서 고민하는 준치에게 물고기 친구들이 하나씩 가시를 나누어 준다는 내용입니다. 결국 준치는 가시가 많은 생선이 됩니다. 교과서에서 소개하고 있는 이 책에 대한 독서 교육 활동으로는 표지를 보고 어떤 이야기일지 내용 짐작해보기, 준치에게 쪽지 편지 쓰기, 시에서 인상적인 장면 그림으로 그리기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 단원 자신있게 말해요입니다. 여기 단원에서는 아주 무서운 날이라는 탕문유 글 그림 홍연숙 옮김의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국어 이 단원의 일에서 이 차시에 들어간 제재의 전편에 해당합니다. 말하기에 자신이 없어하는 주인공 링링이 등장합니다. 링링이 발표 전날부터 겪은 다양한 마음의 변화는 발표를 어려워하는 이 학년 학생들의 마음을 잘 드러내줍니다. 코믹하고 과장된 것 같이 느껴지는 삽화는 말하기에 불안을 느끼는 이 학년 학생들의 생각을 잘 이해할 수 있는 환상적인 장치이기도 합니다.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인공 링링은 발표 전날부터 잔뜩 긴장하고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땅이 갈라지고 화산이 터지기 때문에 도망치고 싶은 기분이고 너무 긴장된 나머지 물에 빠진 것 같이 숨이 막힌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발표 당일 링링은 교실 앞으로 나가다가 발을 헛디뎌 넘어지기도 하고 심장 소리가 들리고 숨이 막히는 것을 느낄 만큼 잔뜩 긴장을 합니다. 열심히 준비했는데 막상 발표는 잘 되지 않고 발표 중에 떨어진 샤프를 신경 쓰게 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주 무서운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 년 뒤 링링은 수많은 사람 앞에서 수상 소감을 발표합니다. 여전히 떨리지만 차분히 발표를 마무리했고 그날을 아주 멋진 날로 생각하게 됩니다. 교사용 지도서에서 추천해주는 독서 교육 활동으로는 각자 뽑은 독서 카드를 가지고 아는 만큼 친구들에게 이야기 들려주기 활동이 책 연계 활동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 삼 단원은 마음을 나누어요입니다. 오리 할머니와 말하는 알, 이영득 글, 차정인 그림의 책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음을 나타내는 말에 주의하며 이야기를 듣고 일어난 일과 관련지어 인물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산골 마을에 사는 할머니의 포근하고 따뜻한 정과 환상동화 특유의 비현실적 상상력이 주는 이야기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제재와 연계된 독서 교육 활동의 예로는 표지를 보고 어떤 이야기일지 내용 짐작하기, 책에서 인물의 마음이 나타난 부분 찾기, 뒤에 이어질 이야기 상상하기 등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사 단원 말놀이를 해요입니다. 까치와 소담이의 수수께끼 놀이, 김성은 글, 김종도 그림입니다. 이 책은 까치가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계절마다 하나씩 수수께끼를 내고 소담이가 산과 들에서 뛰놀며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아이들이 뛰노는 숲속, 그리고 숲속의 친구들을 그린 아름다운 그림들이 펼쳐진 가운데 새로운 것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아이들의 눈에 비친 것을 수수께끼로 풀어가면서 말놀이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도서에 제시된 독서 교육 활동으로는 표지를 보고 까치와 여자아이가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짐작해보기, 까치가 낸 수수께끼 문제 알아맞혀보기, 친구와 수수께끼 놀이 하기 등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 단원 낱말을 바르고 정확하게 써요입니다. 제목은 까막눈 삼디기, 원유순 글, 이현미 그림입니다. 할머니와 단둘이 살아가는 삼디기는 한글도 잘 모르고 친구들이 싫어하지만 늘 긍정적으로 살아갑니다.
삼디기의 꿋꿋한 마음씨 덕분에 좋은 짝을 만나게 되고 조금씩 한글도 알아가면서 사람 사이의 사랑을 느낍니다. 인간적인 따뜻한 마음을 느끼며 올바른 친구 관계를 생각할 수 있는 동화입니다. 교과서에 제시된 독서 교육활동의 예로는 표지를 보고 어떤 이야기일지 내용 짐작해보기, 삼디기와 보라가 되어 마음을 담아 편지 쓰기, 책 놀이하기, 받아쓰기 놀이하기나 자신의 점수에 가치를 부여해보기 활동 등이 있겠습니다.